이 정도 괜찮죠?
네.
이렇게 예쁘게 꽂아집니다.
오, 귀엽다.
이제 이게 그냥 먹는 게 아니고 이제 소스를 발라서 먹을 거예요.
초고추장이에요?
예, 메이플 시럽까지 들어가요.
메이플 시럽?
네, 1대1로 그냥 섞을 거예요.
초고추장 메이플 시럽 땡이에요?
네, 1대1 끝.
우와, 잠깐만 이렇게. 무조건 달 텐데, 그지?
오, 맛있다. 아니, 나 새로운 느낌인데, 이거?
근데 박준현 셰프는 이렇게 해서 삼겹살 많이 구워 먹는데요.
아, 네.
발라서?
삼겹살을 초벌 한 다음에 메이플 시럽하고 초고추장하고 1대1로 섞어가지고 다시 이제 재운 다음에 그걸 구워요. 그러면 살짝 그 설탕기가 타면서 맛있어요.
올리브쇼 셰프들의 레시피 게임.
Live delicious. Olive.